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힐 주세요. 됐다.
아, 겐지한테 따이기 있어?
와우. 와우.
와, 아나새끼 씨발 존나 못해 진짜. 아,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
야, 아직 안 먹었는데 이 새끼들 왜 여기 있냐? 미쳤네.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이걸 구슬이 살린다고? 안 하면 뭐해?
와, 이거 뽕 왜 썼지?
어둠과 하나 평화가 함께하기.
맞다. 뭐 있어? 와우. 훔쳤당.
아,
이거 신사를 좀 보이지 않는가? 고통은 훌륭한 스승이라.
잡았지? 나이스.
야, 힐러 없이 그냥 가냐? 잡아, 잡아.
아, 떨어졌어. 미안.
괜찮아, 괜찮아, 떨어져. 아, 이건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아니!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아,
아, 뭐야, 좋았는데, 까비.
케어를 존나게 못 받는다 진짜.
역경은 변화의 기회요.
그래서 겐지가 나오네.
눈동자를 들여다보시.
겐지궁 못 막아 이제. 뽕거 문다.
겐지궁 썼어, 방금 뽕검. 뽕검 쓴, 아, 뽕검이 아니라 그냥 겐지궁을 썼어. 뭐야, 왜 죽었어?
아, 겐지궁 썼냐? 왜 썼지? 이미, 이미 지는 한타였는데.
환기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시. 지본이
아, 떨어졌다. 좆됐다. 이게 뭔 아다리야 씨발.
어딘데? 아이고. <laughs> 아이고.
운명과는 다른 결과다.
아, 궁 왜 쓰냐고.
아, 씨발, 좆됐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야, 기절 왜 이렇게 길어? 와, 뭐야?
의심이 그대를 죽이고 있어.
야, 겐지 좀 봐.
어?
겐지 뒤에 있다 그랬잖아.
정의는 승자의
아, 못됐다. 나이스.
젠, 젠야타 잡아.
왔다. 아, 나 왜 이렇게 아파?
환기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시.
와, 개잘 돼.
위에 겐지.
어디야? 예.
공격받고 있어.
왼쪽 위에 맥크리. 니 뒤에 맥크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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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가시.
못 잡.
아, 좋았다. 나이스.
찬 줄 알았다.
좋았다.
뭐하냐?
아,
조졌다.
맥크리 잡으러 갔다가 내절했어.
아, 조졌다.
뭐야, 맥크리가 왜 거기서 나와? 아,
초월도 없는데.
남은 시간 십 초.
변화의 속성.
더
어,
잡았어. 뭐야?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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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나 죽었어. 끝났어, 끝났어.
야, 그래도 맥크리 좀 잘 써.
처형 새끼야, 처형이야, 처형.
맥크리 좀 한다, 그래도 너네 팀.
그래요? 제 탱커 유저 아니야?
잘해.
<laughs>
잘해, 잘 써. 다 맞아.
저요?
써.
나 평균 에너지 칠십, 개 좋아.
최고의 플레이.
아니, 이거를? 내가 아니라고?
얘 못하지. 존나 잘 써.
어? 뭐야, 이 뭐야?
야, 나 까만 화면인데 그냥 나가게 하면 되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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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질 거야.